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동원 팬클럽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수 정동원에 대한 최신 뉴스 항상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 들으시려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뉴스는 정동원은 김희재에게 이제 노래그만 형은 어울리지 않아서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정동원의 말에 김희재는 충격과 침묵에 빠졌다. 무슨 뜻입니까? 입니다. 최근 김희재는 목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다. 김희재의 고질병이 재발하여 김희재는 목이 따갑고 음식을 삼키기도 힘들었다고 했다. 탑육 멤버들이 김희재에게 TV 조선과의 전속계약 종료 치료에 집중하라고 조언했다. 막내 정동원은 김희재의 목 상태가에 너무 걱정돼 형 미래의 가수 생활을 끝내고 싶으면 이제 계속 노래하세요. 나중에 먹을 거 삼키기도 힘들 것 같아. 그러니 이제 제발 치료받으세요. 잠시 활동을 쉬고 병치료에 집중한다. 모두가 형을 기다리겠다고 말했다. 김희재는 친한 형제들의 격려에 앞서 치료를 받기로 했다. 그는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을 먹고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정기검진을 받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정동원이 트로픽에서 진행한 사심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정동원은 지난달 이십구일부터 이달 사일까지 정동원티비 솔로곡 모음 천만 뷰 돌파 기념 사심투표에서 일 위에 올랐다. 우승 특전으로 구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일 개월간 정동원의 홍보 이미지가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신촌역에 공개될 예정이다. 정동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 정동원티비에는 정동원 미스터트롯 솔로곡 모음이라는 제목으로 미스터트롯 출연 당시 정동원이 선보인 보릿고개, 사랑은 눈물의 씨앗, 희망가, 우수, 여백 등의 무대를 공개했다. 이 영상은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지난달 천만 뷰를 돌파했다. 코로나 자가격리를 마치고 방송에 복귀한 정동원은 친삼촌처럼 지내는 장민호가 신곡을 발표하자 열띤 홍보에 돌입했다. 정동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민호 삼촌 신곡이 나왔어요. 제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항상 이끌어준 삼촌 신곡 축하해요. 사는 게 그런 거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영원한 파트너 동원 올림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 정동원, 장민호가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부터 함께 찍은 사진에서 두 사람의 끈끈한 애정이 묻어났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삼촌 형들 중 장민호를 최애 삼촌으로 꼽았을 정도로 깊은 애정을 갖고 있다. 장민호 또한 정동원을 가장 먼저 챙기고 아끼며 친삼촌처럼 사랑하고 있다.